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오월 첫째 주 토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오월부터 C형 근관을 가진 치아의 근관에 대해 수가 개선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가 개선으로 C형 근관 치아 치료 시 근관장 측정 검사, 근관 성형 등 난이도가 높은 열 개 항목의 수가가 현행 대비 사십 퍼센트 인상됩니다. 이번 수가 개선은 자연 치아 보존 치료에 대한 유인 동기를 높이고 의과보다 낮은 치과 보장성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사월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제칠십일 차 정기대의원총회를 열고 지부 보수교육 점수 사 점 이수 의무화와 지부를 통한 면허신고체계 수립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이는 지부에서 운영하는 학술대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회비 납부율도 저하됐다는 불만이 반영된 안건으로 면허 신고 과정에서도 회비 미납자는 서면으로 신고하게 하는 등 회비 성실 납부 회원과 차등을 둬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개원가 구인난 해결을 비롯해 법정 의무교육 간소화 방안 마련 등 불필요한 행정규제에 대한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치협치무위원회와 간호조무사협회가 간호조무사 치과 직무교육 운영 방안에 대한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양측은 커리큘럼 구성과 콘텐츠 제작, 연자 구성 등 교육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아울러 치협이 개발 중인 새 구인구직 사이트 치과인에 해당 교육 콘텐츠를 공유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오철 치무이사는 프로젝트가 성공해서 더 많은 간호조무사가 치과에서 일하는 기회가 됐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대한치의학회가 근거기반 구강건강관리 사이트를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이트에는 구강관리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전문가 지침서와 구강건강관리 점수 측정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가 담겨 있습니다. 치의학회 김철환 회장은 이번 연구과제를 통해 아동 치과 주치의 사업을 위한 근거 기반 구강관리 지침을 마련하고 치과 종사자 및 일반 시민들이 교육자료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대한통합치과학회 제십구 회 정기학술대회가 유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온라인 강의와 대면 워크숍 방식의 하이브리드로 개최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연세치대 교정과학교실 차정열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신개념 튜브 교정장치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필수 보수교육 백이십 분을 수강하면 필수 보수교육 이 점을 포함해 치협 보수교육 사 점이 인정됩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이 고혈압과 뇌경색을 앓고 있는 환자의 골이식 및 임플란트 수술 시 내과 진료 협진 등 철저한 사전 준비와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의료중재원은 최근 뇌경색으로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인 환자가 당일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이후 뇌출혈이 발생해 사망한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의료중재원은 고혈압과 뇌경색을 앓고 있는 환자의 임플란트 치료 시 스트레스 등으로 인한 혈압 상승의 가능성이 있어 미리 대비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